우리가 왔는데 어디서 딱 우리가
경림이 너무 반갑다. 야, 진짜 오랜만.
너 어디서 자랑 왔는데?
그래.
얘들아 안녕. 우린 남녀가 아닌 남매로 역겹구에서 온, 나는 너희들이 너무 보고 싶어서 온 진혁이 누나 경림이야.
야, 제발해, 제발해. 나 뭐.
아, 나는 작년에 한번 놀러 왔다가 또 재밌어서 또 온 경림이의 친동생 진혁이야.
성이 다른데?
성이 달라도 친동생.
비밀이 좀 있어.
나는 여기 제대로 한번 오래 놀아보고 싶어서 다시 교복을 입은 동원이 누나.
진짜?
안녕, 나는 정규 앨범으로 이번에 활동하고 있어서 이번에 홍보하러 온 츄의 동생 동원이야.
진짜
JD1 아니야, JD1 아니고 정동원으로 왔어. 정동원.
동원이 진짜 얼굴은 그대로인데 몸이 막 이만해진 것 같아.
이제 어른이 됐어.
JD1도 데리고 오지.
JD1은 지금 좀 수리를 하고 있어가지고.
사이보그야?
지금은 이제 내가 활동하고 있고.
아니, 근데 왜냐면 내가 볼 때는 이거 있잖아, 신동아. 최근에 우리 그 전학생들 부담을 가지는 게 뭔가 컨셉이 있어야 전학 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내가 볼 때는 사실 진혁이하고 경림이가 남매라서 처음 들어봐.
아니야, 우리는 진짜 20년 지기야.
컨셉이 아니라.
누나, 박수홍 형이랑 왔어야지 가짜 남매잖아, 여기.
급하게 구성된 거 아니야?
수홍이는 36년인 건 맞는데 진혁이도 20년이야.
20년. 아, 20년 전이면 20살인 건데?
그치, 20살 때.
진짜?
데뷔하기 전에.
아, 진짜?
서울 상경하자마자.
뭐야?
츄랑 동원이는?
완치, 완치.
컨셉이긴 해. 그렇지만 마음만은 남매. 마음만은.
마음만은.
웃는 게 비슷해서.
억지로 엮었지.
원래 둘 중에 한 팀이 컨셉이거든.
우리가 컨셉이네. 우리 컨셉, 우리가 컨셉.
야, 하이파이브도 안 맞는다, 야.
한쪽은 진정성이다, 한쪽은 컨셉이다.
아, 여기가 진정성이네.
아, 우리가 컨셉이구나.
여기 컨셉이고.
그나저나 지가 다 한번 전화 왔는데 경림이는 처음으로 전화 왔어.
그러니까. 아니, 10년 만에 10년을 엮였는데 진짜 우리 보고 싶었어.
옛날에 학교 집에서 같이 밥 먹고 그때 밥 먹고 전화 오긴 했는데 그때 안 왔어.
왜 이렇게 화가 났어?
그때 밥 먹고 아형 나오기 전화 온다 했잖아.
그래, 너무 미안하긴 한데 왜 이렇게 화가 났어?
많이 화가 나 있어.
나도 뭐 사정이 많았지 않겠니? 이제서라도 이렇게 전화 온 게 너무 좋고 우리 또 진혁이랑 같이 올 수 있어서 더 좋았고.
경림이가 이번에 그럼 진혁이를 섭외를 진짜 경림이가 한 거야?
맞아, 맞아. 하고 내가 너무 고마운 게 진혁이한테 야, 이번에 남매 특집이니까 아영이 같이 가자. 근데 진혁이는 작년에 나왔잖아.
얼마 전에 나왔어.
맞아.
근데 진혁이가 말을 얼마나 이쁘게 하냐면 아, 누나 덕분에 또 나가게 됐네. 너무 고맙다면서.
오, 진짜 우리랑 다르다. 우리는 아, 경림 누나 때문에 또 보게 생겼네.
잠깐 나와볼래?
야, 니네 둘은 왜
사석에서 하듯이 하지 말라고.
사석에서 무서워서 안 돼. 동원이는 진짜로 우리 날 경훈이랑도 그랬는데 키가 점점 큰다.
지금 76에서 7 정도.
지금 아직 이제 19?
지금 19살.
아, 더 커. 아직 더 커. 더 커, 더 커.
나의 바램은 한 2cm만 더 컸으면 좋겠다.
179.
80 정도 되면 좋겠다는데. 근데
경림 누나 아들이 몇 살이지 누나?
우리 아들이 17이지.
와, 진짜 커.
17이지.
와, 진짜 커.
누가 결혼을 해요?
누나 아들 그 민준이도.
진짜 미안해.
경림아 진짜 미안해. 상민이 나 이어서 들린다.
왜?
경림이 결혼했니? 경림이 결혼해.
상민아!
아, 나 진짜 몰랐어, 진짜.
기분이 좋아 이게?
야, 상민아 고맙다.
아니, 나 진짜 몰랐어.
이게 기분이 좋아?
나 너 결혼한지 몰랐어, 진짜.
경림이는 상민이 헤어진 건 알고 있지? 아니 모를까 봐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서로 알려주긴 해. 서로 모를 수 있는 거지.
Kang ho dong Seo Jang hoon, Kim Heechul 이수근, Kim Heechul Min Kyung hoon, 이상민 모두 칭찬해.